다음 달에 친구들이랑 제주도 여행 가. 네 명이서.
그래. 잘 갔다 와. 재밌겠네.
두현 오빠도 같이 가기로 했어.
어, 그래. 김서방도?
응, 두현 오빠가 같이 가고 싶다 그래서.
아, 그래.
응.
누나 근데 매형이 가고 싶다고 했다고?
응.
그니까 누나 친구들끼리 여행 가는데 거기 같이 가고 싶다고 직접 본인 입으로 먼저 말했다고 매형이?
아니, 그건 아니고 내 친구들이 두현 오빠 좋아해서 우리가 오빠한테 같이 가자고 그랬더니 오빠가 좋다 그러던데?
아이씨, 그럼 매형이 거기서 좋다 그러지 싫다 그러겠냐?
아니야, 진짜로 좋다 그랬어.
누님아 생각을 해봐. 여자 셋이랑 매형이 여행 가면 뒤치다꺼리 다 매형이 하느라 힘들 텐데 가고 싶겠냐고. 누나 없을 때 집에서 쉬고 싶지.
뭘 힘들어. 여행 가서 같이 쉬면 되지.
장본 거진 누나가 내릴 거야? 매형이 내리지.
어.
고기 굽는 거 누나 내가 할 거야? 매형이 할 거잖아.
어.
운전 누가 하는데?
오빠가.
그게 어떻게 쉬는 거냐 이 말이야. 답답하네 이거.
오빠 진짜야? 가기 싫었어?
아니야, 난 괜찮아, 좋아.
야라 이씨, 이렇게 면전에 대놓고 물어보는데 어떻게 싫다 그러냐? 암튼 매형 제주도 비행기표 취소하고 셋이 갔다 와. 매형 집에서 쉬라 그러고.
알았어. 집 가는 차 안에서 내가 한 번 더 물어볼게, 오빠한테.
아니 물어보지 말고 무조건 취소하라니까. 둘이 차 안에 있는데 좋다 그러지 싫다 그러겠냐고.
알았어.